언제부터 경찰이 가해자의 변호인이었습니까? 40대 가장과 그의 가족을 파탄에 이르게 한 20대 가해 여성에게 내려진 무고죄 무혐의 처분에 불복하며 증거 불충분이란 이유로 가해자 감싸기에 급급한 경찰을 고발합니다. 라는 청원이 올라왔습니다. 어떤 내용으로 청원을 했을까요? 2021년 7월 30일 오후 11시경 청원인과 그의 부인 중3 아들 7살 딸이 서울시 성동구 왕십리에 위치한 아파트 인근 산책로에서 담소를 나누며 운동을 했습니다. 이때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20대 여성이 중3 아들에게 술을 강요했고 강요에 불응하자 아들의 뺨을 1회 가격 후 도주했습니다. 도주 중인 여성에게 항의하자 각종 욕설과 인격 비하적인 발언을 하며 아빠의 뺨도 1회 가격했습니다. 이후 20대 여성은 아빠의 마스크를 강제로 벗겼고 욕설, 인격 비하 발언, 무차별적 구타와 휴대폰을 머리로 찍는 등 무기를 이용한 구타까지 이어졌습니다. 경찰이 도착하자 20대 여성은 청원인이 성추행했다고 거짓말을 하며 미성년자의 자녀가 보는 앞에서 가장을 성추행범으로 몰고 갔습니다. 사건 후 청원인은 법적 절차 중 20대 여성을 무고죄로 고소했으나 불송치 결정이 났습니다. 최근 청원인은 해당 경찰서에서 등기를 받고 좌절했습니다. 등기 내용은 증거 불충분으로 인한 불송치 결정 통지서였습니다. 경찰의 불송치 결정의 주된 이유는 5가지입니다. 첫 번째, 피의자인 20대 여성은 주취 상태로 보인다. 두 번째, 청원인이 맞고 제지하는 과정에서 피의자의 계속되는 폭행 중에도 고소인은 팔목을 잡고 있었다. 세 번째, 폭력 쓴다, 추행했다 라고 세네 차례 말했을 뿐 구체적인 피해 사실을 언급하지 않았다. 네 번째, 20대 여성 피해자가 폭행과 추행에 정식으로 신고한 사실이 없다. 다섯 번째, 20대 여성 피해자가 주취 상태에서 고소인이 제지하는 행동을 오인했을 수 있다. 청원인은 불송치 사유에 대해서 대한민국 경찰은 20대 여성인 피의자의 또 다른 친구 같다며 불송치 결정 근거에 대한 반박을 했습니다. 첫 번째, 흔들리는 몸, 풀려있는 눈, 부정확한 발음, 술 취해 행패 부렸다, 즉 술 취했다는 말은 경찰이 가해자의 사정을 봐주고 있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이동 중인 피의자가 계속 폭행하는 중에도 고소인이 팔목을 잡고 있었다는 불송치 사유에 대해선 피의자의 모친이 했던 말과 경찰이 불송치 사유가 동일했고 무엇보다 미성년 자녀를 때리고 반복적으로 도주를 시도하는 사람을 경찰이 올 때까지 잡아뒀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 불송치 사유 중 폭력 쓴다, 추행했다 라며 세네 차례 말했고 구체적인 피해 사실 언급은 없었다는 불송치 사유에 대해선 유튜브 영상만 봐도 쉽게 횟수는 확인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번째, 경찰은 피해자로부터 폭행과 추행에 대해 정식으로 신고 사실이 없다는 불송치 사유에 대해서 청원인은 직무유기이며 경찰관도 맞았다, 왜 기억이 안 나냐며 피의자는 사건 당일 구두로 신고했다고 했습니다. 다섯 번째, 피해자는 주취 상태에서 고소인, 즉 청원인이 길을 막고 손과 팔목을 잡는 상황으로 오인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라고 사유를 말했고, 이에 청원인은 경찰이 피의자가 오인했을 가능성까지 살펴서 불송치했다는 것은 경찰이 가해자의 편인 것 같다고 했습니다. 청원인은 20분 분량의 CCTV와 핸드폰 동영상, 녹취 파일과 녹취록, 그리고 1만 7천 명이 쓴 탄원서까지 모두 증거 불충분으로 한방에 날려버렸다고 했습니다. 해당 사건은 이미 공론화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20대 회계사와 관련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해당 사건 영상을 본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경악하고 청원인에게 공감했습니다. 그러나 명확한 증거 영상, 녹취 1만 7천 명의 탄원이 있어도 속 시원한 해결은 아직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아찔한 건 만약 CCTV가 없었다면 40대 가장인 청원인은 어떻게 됐을까요? 자녀가 보는 앞에서 맞고 스마트폰으로 머리를 찍히고 도주를 막기 위한 최소한의 행동에도 청원인이 어떻게 됐을지 모두가 예상할 수 있습니다. 법은 만인 앞에서 평등한 게 정말 맞을까요? 사람은 그럴 수 있습니다. 인성이 부족한 사람, 부도덕한 사람, 비인간적인 사람 등등 세상엔 다양한 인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법은 사람 봐가면서 결정이 이루어질 수는 없습니다. 법은 절대 직업, 집안, 영향력, 성별에 따라 다른 결론이 나선 안 됩니다. 모두가 화나는 건 영향력 있는 젊은 여자의 행태가 아닙니다. CCTV가 없이 지켜줄 수 없는 한 가장과 CCTV가 있음에도 법이 지켜주지 않는 한 가장입니다. 현재 경찰은 상해죄를 적용해 20대 여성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40대 가장은 변호인을 통해 특수상해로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관심을 갖지 않는다면 미래에도 유사한 청원이 계속 올라올 것입니다. 청원인의 청원에 공감하신다면 더보기란의 링크로 가셔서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